자, 오월 십일 공식 방송에서 어, 새벽 한 시에 진행된 공식 방송에서 신규 함선 두 대랑 신규 함선 모델링 두 대, 그리고 뭐라 해야 돼, 신규 함선은 아닌데 컨셉 테스트 함선으로 몇 대, 한 여섯 대인가가 공개가 됐습니다. 총 그래서 대수로만 따지면 한 열 대 정도가 이제 공개가 됐는데, 그 중에 대다수는 그냥 메커니즘 테스트라서 정식 출시할지 안 할지는 모르고, 어, 나머지는, 나머지 중에 또 두 개는 공개는 됐는데 모델링이 완성이 안 돼서 공개가 안 됐던 함선, 이렇게 다량의 함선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스페인의 구티어 순양함 알미란테 오켄도, 오켄도라고 있는 거 맞나? 하여튼 오켄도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 친구가 뭐냐 하면 천구백삼십팔 년에 스페인의 해군 조선소에서 설계된 배수량 만 칠천오백 톤급 슈퍼 워싱턴 설계안 프로젝트 일삼팔을 구체화한 순양함입니다. 지금 인게임으로는 안달루시아라는 함선으로 이미 구현이 된 바가 있죠. 걔는 이백삼십사 밀리미터 함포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 함선은, 어, 강력한 이백삼 밀리미터 함포 십이 문을 장착해서 강력한 일제사 화력과 높은 분당 피해량을 자랑하고요. 스페인 함선답게 대체 사격 모드가 있는데 함선의 명중률이 높아지지만 장전 시간이 느려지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건 점사는 아니고 그냥 대체 사격 모드니까 뭐 사츠마나 이런 애들처럼 발동을 하는 거겠죠. 아니다, 그냥 F키 바로 누르면 발동되겠다. 장전 느려지는 대신에. 순양함으로서는 꽤 빠른 편이지만 대신 시타델 방어 구조가 취약하여 적전함이나 중순양함을 경계해야 됩니다. 소모품 구성은 평범하게 대공방어 사격, 음파탐지 소모품을 한 슬롯에, 그리고 전투기와 정찰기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수리반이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는 이 함선은 매복, 매복 포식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명중률이랑 강력한 일제사를 통해서 방심한 적을 전장에서 순식간에 삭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군 구축함 뒤에서 주요 거점을 통제하며 속도를 살려 예상치 못한 곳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하지만 생존성이 취약하기 때문에 교전 시간이 길어지는 것을 주의해야 됩니다. 라고 하네요. 얘가 뭐냐면 프로젝트 일삼팔이라고 어디 저장해 놓은 게 있는데, 지금 그 정규 트리에도 있긴 한데 걔는 좀 무장 swap 버전이거든요. 이게 실제로 구현됐으면 아마 이런 모습일 순양함 설계인데, 얘 주포로 계획된 게 이 지금 이 오켄도로 구현된 이백삼 밀리미터 삼연장포 네 개 십이 문 설계랑, 그리고 십이 인치 삼백오 밀리미터 연장포 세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독일의 샤른호르스트랑 지금 인게임에서 그, 음, 방금 내가 탄 거 하우덴 리우가 사용하는 그 이백팔십삼 밀리미터 그 함포를 삼연장포로 두 개 장착하는 이런 설계가 총 있는데, 이 중에 첫 번째 설계안 프로젝트 일삼팔 에이 설계안이 구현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체력은, 아, 이거 그거랑 비교해 볼게요. 그 안달루시아랑. 체력은 사만 칠, 사만 팔천삼백, 안달루시아랑 동일하고요. 아마 뭐 동일한 선체를 사용하니까 그렇겠죠. 주함포는 음, 이백삼 밀리미터 사면장포 네 개, 최대 사거리는 십칠 점 육 킬로미터. 안달루시아 같은 경우에는 십육 점 칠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가 더 기네요. 고폭탄은 맥댐 이천팔백오십에 화재 확률 십칠 퍼센트, 철갑탄은 맥댐 사천오백. 그리고 고폭탄이랑 철갑탄 둘 다 포구 초속이 팔백십사 미터 퍼 세크인데 팔백십사 미터 퍼 세크 굉장히 익숙한 숫자죠. 그 이번에 나온 영연방 순양함이랑 영국 수-, 순양함 팔 인치 그 앨버말이 사용하는 그 주포를 얘네가 사용합니다. 생각해보면 스페인 애들도 참 이, 그 영국 주포 많이 썼어. 세베루스랑 아마 같은 스펙일라나? 어, 거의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다르긴 하네요. 세베루스가 맥댐 백 더 높고 화재 확률도 일 퍼센트 높고, 대신에 철갑탄은, 어, 철갑탄은 이 오켄도 쪽이 맥댐이 조금 더 높네요. 뭐 주포만 봐도 근데 영국 특유의 팔 인치 포탑 설계가 보이죠? 재장전 시간 십이 초. 십이 초? 살짝 좀 느리긴 한데 뭐 이거 장전 이킵 끼면은 한 십 초 초반대로 떨어질 거고, 기본 사거리도 십칠 점 육 킬로미터로 굉장히 길고 정찰기까지 쓸 수 있으니까 굳이 사거리 이킵을 끼지는 않을 것 같아요. 포탑 회전은 이십이 점 오 초. 대체 사격 모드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재장전 시간이 육 초나 느려진 십팔 초가 되지만 대신 주함포 분산도가 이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러면 거의 체감상으로는 구축함 분산으로 날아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어, 사용하는 건 폭뢰 공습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 어뢰 발사관은 백육십, 아, 이제 삼연장 어뢰 발사관을 현측에 하나씩 장착을 했고, 사거리는 팔 킬로미터, 속력 육십이 노트, 맥댐은 만 육천육백. 이거 같은 어뢰인가? 아, 똑같은 어뢰네요. 그 안달루시아 있는 거랑. 그 다음에 대공포 근거리는 이 킬로미터에 구십팔, 중거리는 삼 점 오에 삼백이십구, 장거리는 사 점 육에 칠십. 장거리가 이게 독일제 그게 달려있어서 굉장히, 아, 독일제가 아닌데? 저거 장, 대공포 무슨 마운트지? 처음 보는 건가? 하여튼 안달루시아는 장거리가 육, 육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얘는 사 점 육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요. 버블도 네 개로 적은 편이고, 최대 속력은 삼십육 노트, 선해반경 칠백구십 미터, 조타시간 십일 점 삼 초. 선해반경이 십 미터 좁은 거 빼면은, 어, 안달루시아랑 거의 같네요. 피탐지 범위는 십사 킬로미터, 그리고 대한 피탐지는, 아, 대공 피탐지는 십 점 오 킬로미터. 오, 피탐지가 안달루시아보다 좋아요. 이거 그러면 십일 점 삼까지 떨어지는데, 아 근데 피탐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십일 킬로그램 때면, 십일 점 삼 킬로그램 때면 화력 생각하면 나쁘진 않긴 한데, 이거 잠만, 버팔로가 몇이지? 버팔로가 십삼 점 이, 얘는 십 킬로그램대까지 떨어지거든요. 주함포 장전도 십일 초로 더 빠르고, 음, 대신 버팔로는 기동성이 좀 구리긴 하죠. 어차피 둘 다 뭐, 그 뭐냐, 장갑은 또이또이 할 거고. 사용하는 소모품 피해복구반, 군함수리반, 삼 슬롯의 음탐, 오 킬로그램 음탐이랑 어, 일반적인 대공방 사격, 마지막 사 슬롯의 전투기랑 정찰기 선택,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스페인의 구 티어 프로젝트 일삼팔급 순양함 알미란테 오켄도였고요. 어, 나중에 이제 뭐 아까 말했던 삼백오 밀리미터 함포를 단 놈이나 아니면 뭐 십일 인치 단 놈 버전으로도 이제 충분히 공개가 되겠죠. 근데 십일 인치 단 놈은 잘 쳐줘봤자 팔 티어 갈 것 같고, 음, 십이 인치 단 놈도 육문딸이라서 내 생각엔 걔도 팔 티어 갈 것 같다. 어차피 순양함으로 내겠지. 자, 여기까지가, 어, 알미란테 오켄도였고요. 그 다음에 영국의 팔 티어 프리미엄 항공모함, 어, 테세우스입니다. 지금 그 항공모함 개편이 예고가 돼 있는데 또 항공모함을 내는 게 좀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뭐 <laughs> 공개가 됐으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에이치엠에스 테세우스는 콜로서스급 경항공모함으로 천구백사십이 년 설계 함대 경항, 경항공모함에 속한 대규모 함급 중 하나입니다. 제이 차 대전 기간 동안 영국은 항공모함 세력이 절실히 필요하였고, 이로 인해 돈이 많이 드는 일러스트리어급, 일러스트리어스급 항공모함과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속도가 느린 호위 항공모함 사이에 위치한 설계안이 등장하게 됩니다. 콜로서스급 항공모함에 속한 모든 항공모함은 민간 조선소에서 건조가 되었으며 건, 건조 기술은 일반 상선에 사용되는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에이치엠에스 테세우스는 천구백사십삼 년 건조를 시작해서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에 취역, 취역했습니다. 따라서 이 차 세계대전에 참가하지는 못했지만 한국전쟁에서 빛나는 활약을 하였습니다. 이 함선은 한반도 연안에서 유엔군의 작전에 적극적으로 참가했고 이후 수에즈 위기 당시에도 참가하였으며 천구백오십칠 년 예비역으로 전환되었으며 천구백육십 년 해군 함정 목록에서 제적되었습니다. 테세우스는 인도미터블과 다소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생존성이 높은 고속 항공기로 구성된 소형 편대를 두 종류 운용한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편대는 한 번에 다량의 어뢰를 투하하는 뇌격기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항공기 투사량이 많은 만큼 항공 어뢰 각각의 피해량은 매우 낮습니다. 두 번째 편대는 항공기당 하나의 폭탄을 장착한 저공폭격 편대입니다. 이 폭탄은 첫 번째 반동에서는 대단히 부정확하지만 세 번째 반동에서는 매우 정확해지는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범한 항공기 정비 시간을 통해서 손실을 메꾸는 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격납고 용량이 매우 제한되어 있고 함재기 기동성이 좋지 않으며 부함포의, 부함포와 장거리 대공포의 부재로 항공모함 본체 방어는 쉽지 않습니다. 적 전함을 상대로 빠른 속도를 살려서 화재와 침수를 일으키는 데 효과적이며 저공 폭격기를, 저공 폭격기로 정확한 조준을 가하면 소형 목표물에도 높은 피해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항공기의 기동성이 제한되어 있어서, 어, 아군과 교전 중인 적 함선을 주로 상대하는 것이, 것이 좋으며 능동적으로 적 함선을 탐지해서 공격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냥 뭐 콜로서스에다가 이제 인도미터블을 박아 넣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대신 뇌격기랑 저공 폭격기이긴 하지만. 자, 체력은 사만 칠천육백. 이것도 콜로서스랑 비교를 해볼게요. 체력은 사만 칠천육백. 어, 콜로서스랑 동일하고 외부 장갑은 십구 밀리미터. 그리고 대공포는요, 어, 사십 밀리미터 보포스, 아니, 사, 사연장이면 이거 폼폼인가? 여섯 개랑 단장 사십 밀리미터 이게 보포스 같다. 열일곱 개, 어, 중거리 삼 점 오 킬로미터에 사백십. 이게 대공포 끝이고요. 중거리 단 하나가. 최대 속도는 이십오 노트, 선회 반경 팔백구십 미터, 조타 십 점 칠 초, 대함 피탐지 십일 점 사에 대공피 탐지 구 점 칠. 음, 아, 기동성이랑 대공포 체력만큼은, 어, 콜로서스랑 거의 다를 게 없네요. 아니다, 중거리가 콜로서스 쪽이 조금 더 세구나. 그 다음 항공편대 뇌격기는 체력 이천육백칠십. 이건 또 인도미터블이 아니라, 아, 인도미랑, 어, 정규 트리버지? 임플래커블. 아유, 얘네랑 비교해야겠다. 뇌격기. 일단 이 테세우스의 뇌격기 체력은 이천육백칠십이고요. 콜로서스의 뇌격기는 이천육십, 임플래커블은 이천백오십입니다. 참고사항으로 이제 인도미터블의 폭격기 체력이 이천오백구십이에요. 순항속도 백팔십이 노트, 최대속도 이백십칠 노트. 이거는 그 인도미터블이랑 같은 함재기라서 굉장히 빠르죠. 이게 드 헤빌란드 뭐였지? 모스키토였나? 아닌데. 함재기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아, 시호넷. 맞아, 시호넷. <clears throat> 헤빌란드 시호넷을 불립니다. 편대 함재기는 네 대, 그리고 편대 공격은 두 대니까 한 번, 아, 총 한 편대로 두 번까지 공격이 가능하고요. 정비 시간은 구십 초. 함재기 적재량은 열 대. 그래도 그렇게 적지는 않은데. 어뢰는, 어, 한 비행기당 두 개씩 장착했고, 그러면 한 번에 네 개를 떨구네요. 근데 맥댐이 삼천육백 상당히 낮네. 음, 너무 삼천육백, 삼사. 그래도 네 개 다 맞추면 한 만딜 언저리는 들어가겠다. 방뢰 없는 애한테 때리면.
어뢰 속도는 삼십 노트. 어, 굉장히 느리네 이거. 삼십 노트면은 거의 아퀼라급 아닌가? 아퀼라가 몇이지? 아퀼라가 삼십이네. 어우, 씨, 굉장히 느리겠다. 그럼 네 발 맞추는 거 쉽지 않겠는데. 어뢰, 어뢰 사거리는 이 점 사 킬로미터. 신관거리는 이백팔십 미터. 야, 신관이 되게 짧다. 어, 굉-, 어, 되게 짧은데 신관거리? 이거 팔 티어 항모 제일 짧은 놈이 누구냐? 팔 티어 항모 중에서 제일 신관거리 짧은 게 콜로서스의 삼백삼십 미터거든요. 근데 얘는 그거보다 사십 미터나 짧네. 그러면 섬 뒤샷 이런 거 되게 잘하겠다. 그 다음에 저공 폭격기는 어, 체력은 이천사백구십으로 낮아졌는데 뭐 기동성은 동일하고, 편대는 한 번에 여섯 대, 함재기 수는 두 대, 그럼 세 번까지 공격이 가능하겠죠. 함재기 정비시간은 팔십오 초로 오 초 빨라졌고 함재기 적재량은 열두 대입니다. 폭탄은 이제 한 번에 하나씩 장착해서 한 번 공격에 두 개를 떨구고, 폭탄 맥댐이 만 삼천구백, 관통력 육십팔 미터? 이거 미, 어? 미드웨이, 그리고 임멜만, 그리고 아니다, 얘네 둘만 비교해보자. 미드웨이 폭탄이 맥댐 만 천이백, 그리고 임멜만 저공 폭격이 만 천, 근데 얘는 만 삼천구백. 한 번에 두 개 떨군다 해도 야, 이거 폭탄이 엄청 세네. 화재 확률도 칠십구 퍼센트야. 아, 근데 범용성은 인도미터블 쪽이 훨씬 더 좋긴 한데 이거는 어, 모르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반동 횟수는 두 번까지 반동을 하고, 사용하는 소모품은 피해복구 반전투기, 어, 다른 항공모함이랑 동일하게 두 개가 끝입니다. 여기까지가 영국의 신규 팔 티어 항공모함 테세우스였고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신 것처럼 지금 항공모함 개편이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 어, 얘가 출시되기 전에 개편이 진행된다면 지금 영상에서 나온 거랑은 완전 딴판인 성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주의하시고, 참, 어, 리워크급 개편이 예고되어 있는데 왜 굳이 이런 걸 공개하는지 모르겠네요. 곧 하는 게 아닌가? 개편이?
디데이 추천 함선, 플린트, 그리고 그 네덜란드 순양함, 그리고 애틀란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신규 함선은 아니고요. 저번에 이제 존스턴 공개가 됐었는데 이미지로만 공개했었죠. 실제 임-, 그 실제 존스턴의 사진. 근데 이번에 모델링이 완성이 됐다고 이렇게 어, 모델링 영상을 공개를 했는데 이거는 그냥 영상만 살짝 보고 넘어갈게요. 지금 공방에서는 그 프랭크 프레디 이런 이름으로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죠. 특징으로는 그 반철갑탄이랑 점사를 사용하는데 점사 디피엠이 일반 사격 디피엠보다 넓, 높은 유일한 함선입니다. 이게 존스턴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 여전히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프랑스의 팔 티어 그 정규트리 구축함, 걔도 모델링이 완성돼서 이제 공, 그 뭐냐 공개가 됐는데 르 라방튀리에라고 읽는다고 해요. 나무위키, 킹갓 나무위키 말로는 라방튀리에 얘도 모델링이 공개가 됐는데 얘부터 후방 포탑 구조인가? 아닌가? 그 칠 티어 이탈리아 구축함 김빠이 버전부터 후방 포탑인가? 어, 끝까지 십 티어까지 후방 포탑 구조로 들어가네요. 솔직히 마음에 드는 구성은 아니긴 한데. 그 다음에 어, 이제 신규 함선 컨셉 테스트 배들이 대거 공개가 됐거든요. 이거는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컨셉 테스트 목적을 위해서 기존에 존재하던 함선에 클론 함선이 추가가 됩니다. 얘네들 함선은 그 지금까지 썼던 <clears throat> 브레누스가 조금 특이 케이스긴 한데, 뭐 브레누스 아니면 뭐 예레반, 지금 또 그, 그, 그 버몬트 테스트 할 때 이름 뭐였냐? 하여튼 그런 애들처럼 유탄가? 그리고 콜롬보는 베스푸치, 이런 애들처럼 정식 출시되는 함선은 아니고 이렇게 테스트 용도로 추가가 됐습니다. 특이하게 그 미국 일 차 전함 트리들이 전부 클론 함선으로 추가가 됐어요. 콜로라도 투, 노스캐롤라이나 투, 아이오와 투, 몬타나 투, 발라우, 발라우는 아니지. 이렇게 미국 일 차 전함의 클론 함선들이 추가가 됐고, 그리고 특이하게 발라우도 클론 함선이 추가가 됐고요. 마지막으로 드제벤 프로빈시엔, 얘는 클론 함선이 두 개가 추가됐습니다. 일단 어드미랄이라고 하는 거랑 어, 스테, 스테튼란드? 스테텐란 어, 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 콜로라도, 노케, 아와, 몬타나 얘네는 뭘 테스트하려고 복사하는지 모르겠다.
어, 아무런 단서가 없으니까 뭐 예상조차 안 되네요. 뭐 다른 국가, 미국 함선 기반 다른 국가 전함 트리를 낸다고 치기에는 굳이 미국 함선 소속으로 갔다가 테스트할 필요가 없잖아. 그냥 국적만 바꾸면 그 나라 전함 트리로 테스트가 될 텐데. 음... 미국 일 차 전함이 싹 개편이 되나? 근데 또 웃긴 게 지금 모든 미국 전함 트리가 콜로라도에서 분기를 하잖아요. 콜로라도에서 뭐 캔자스, 노케, 그리고 네브라스카 이렇게 분기가 되는데 콜-, 미전 일 차를 바꿀 거면 콜로라도는 건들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뭔가를 테스트하고 싶나봐. 뭐 주함포를 바꾸나? 주함, 철갑탄 스펙을 바꾸나? 아니면 뭐 소모품을 바꾸나? 좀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테스트했던 게 옛날에는 그, 그 함선의 자매함들을 이름 붙여서 테스트했거든요. 뭐 그 소련 구축함 개편 때, 아니면 뭐 미국 중순양함, 경순양함 개편 때, 아니면 더 옛날로 들어가면 프랑스 순양함의 그 장부 주기 전에 그 장부 테스트 용도로 그렇게 해서 이제 테스트를 했는데 이거는 감이 하나도 안 잡히네요. 그리고 또 발라오도 여긴 것도 특이하고. 그리고 프로빈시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 스펙이 있거든요. 일단 공통적으로는 주함포가 백오십이 밀리미터 연장포 네 개에서 백이십팔 밀리미터 연장포 다섯 개가 됐습니다. 이거 철갑탄 스펙만, 아, 철갑 고폭탄 스펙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그거예요. 독일 오 인치. 봐봐, 맥댐 천삼백오십으로 낮죠? 관통력 삼십이 밀리미터, 독일 보정이죠. 화재 확률, 어, 굉장히 낮죠. 그리고 철갑탄은 굉장히 높죠. 이거 독일 그거거든. 재장전 시간은 오 점 오 초, 백팔십 도 회전에 십 점 육 초. 이거는 그 프로빈시안은 본체랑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다. 보자. 공습이 원본 드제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세 개를 떨 수, 아, 총 세 번 떨굴 수 있고 재장전은 육십오 초예요. 근데 얘는 두 번 떨굴 수 있고 재장전이 오십오 초. 한 번 사라진 대신에 더 자주 떨굴 수 있고, 어, 최대 사거리 십삼 킬로미터 동일하고, 그리고, 음, 폭탄 투하량도 동일하고, 폭탄 맥댐이랑 관통력 동일하고, 어, 드 제벤이 세 번까지 쏠 수 있는 대신에 얘는 두 번까지 쏠 수 있지만 더 자주 자주 쏘는 그런 컨셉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대공포는 뭐 동일하겠지. 이거는 굳이 안 건들 테니까.
아, 장거리가 육 점 구에서 사 점 영으로, 아, 육 킬로미터로 구백 미터 줄어들었네요. 그 육 인치에서 오 인치로 줄어서. 근데 뭐 어차피 드제벤 장거리는 볼 거 없었잖아. 이건 뭐, 음, 크게 차이 없고. 기동성 드제벤이 삼십이 노트 동일하고, 선회방향 동일하고, 조타시간 동일하고, 피탐지 범위 동일하고, 소모품, 음, 피해복구반, 엔부, 팔포 엔부 동일하고, 수리반 동일하고, 어, 어, 동일하네요. 뭐 주포 차이랑 공습 차이 정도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스테튼란드라고 한 건가? 진짜 북유럽 쪽 이름은 참 읽기 힘들어. 동일하고, 주함포 동일하고, 최대 사거리 어, 일 킬로미터 짧네요 얘가. 재장전은 동일하고, 포탄 스펙은 동일해 보이고. 그러면 공습이, 어, 장전이 사십 초까지 떨어졌고요. 아, 대신에 최대 사거리는 구 킬로미터로 떨어졌고, 오, 이십오. 폭탄 투하량은 얘가 하나 더 많은데? 음, 얘는 스물네 개 떨구죠. 근데 얘는 한, 하나가 줄은 대신에 폭탄 적재량이 늘었어. 나머지 포탄 스펙은, 아, 폭탄 스펙은 동일해 보이고, 대공포도 동일하고. 음, 이거는 트럼프 폭탄에 좀 관통되는 버전인가? 야, 근데 구 킬로미터 짧긴 한데 사십 초 쿨이면 이게 진짜 빠른 건데? 이거 세팅하면 삼십 초대까지 떨어질 거 아니야. 이건 좀 재밌어 보인다. 아, 근데 최대 사거리 십사 점 일, 팔 티어 순양함이 힘들지도. 기동성 동일해 보이고. <clears throat> 사용하는 피해 복구반. 아, 얘는 엠부가 그걸로 바뀌었네요. 비상용 엔진 추진기 이십 퍼센트짜리 지속 육십 초, 사용 횟수 네 번, 쿨타임은 백 초. 아니 구름아 그만 떨고. 그 다음 수리반은 동일한 수리반을 사용하고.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어, 몇 대냐? 오켄도, 테세우스, Johnston, L'Aventurier, 그리고 콜로라도 투, 노케 투, 아이오와 투, 몬타나 투, 발라우 투, 스테탄랜드, 그리고 어드미럴. 총 열한 대가 공개가 됐는데요. 뭐 사실상 공개된 거는, 어, 테세우스, 오켄도, 그리고 이렇게 드제벤 파생형 두 대, 총 네 대 정도가 되겠죠. 얘는 뭐 콜로라도랑 이런 거는 뭐 소모품 개편이나 뭐 무장 개편 이런 걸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드제벤 개량형, 개량형, 개량형이라고 하는 게 맞나? 얘네는 주포탑 마운트가 일단 하나 더 늘어났단 말이죠. 아마 선체 주, 그 후방 함교 뒤에 있는 오십칠 밀리미터를 떼고 왔나? 아니 근데 또 대공포는 동일하단 말이지. 대공 성능은. 탑을 어떻게 구현하려는지 모르겠지만 얘네 가지고 왜 굳이 독일 오 인치를 박았는지 전혀 예상이 안 되네요. 이걸로 뭘 만들라나? 네덜란드 순양함은 이미 있잖아. 설마 네덜란드 경순양함 트리 만드나? 아니 근데 경순양함 트리를 만들더라도 오 인치로 줄어들진 않을 것 같은데. 네덜란드 애틀란타를 만드는 건가? 음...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 미국 전함들 클론이 어떻게 저, 바뀔지 아니면 뭐 어떤 컨셉으로 테스트가 들어갈지가 좀 중요한 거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그 사략선 채널이나 contributor 채널에서 질문을 해도 얘네가 안 알려줬거든요. 무슨 컨셉인지. 그래서 저도 지금 알고 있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십삼 점 오 신규 컨텐츠 소식이었고요. 솔직히 신규, 이 하-, 신규 함선들 말고 이게 신규 컨텐츠가 이제 공개될 타이밍이긴 한데 일단 못 기다려서 어, 신규 함선들 영상 먼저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면 신규 함선들 소식의 초민이었고요. 궁금한 점이나 뭐 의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남겨주시고 어, 또 십삼 점 오 신규 컨텐츠 소식이 들려오면은 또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